<laughs> 아이고. 아이고, 팔자 그런데 뭐 어떻게 팔자대로 살아야지. 아이고, 막 팔자가 어떻게 보면 뭐 밤을 새우고 뭐 그래 뭐 텐트 치고 살고 그래 팔자 그러면 그래 살아야지. 아이고, 아이고. 그럼 우리 양영희 위원장이 영영이. 영영이 위원장이 영영이. 아, 딱 고비 고비 넘어간다. 어, 반갑습니다. 고생하십니다. 아이고, 우리 윤정 실장님 수고하십니다. 복 받으십시오. <laughs> 어, 어제 바쁘시가 못 하셨어요. 예, 예.
최고위원회에서 한, 한바탕 하셨지?
마무리했어요.
한바탕 하셨지? 아니, 아니, 아니.
한바탕 했어요.
그 얘기.
예, 안녕하십니까. 사회를 맡은 신인규 상근 부대변인입니다.
아, 오늘 그 농계, 그 농계, 농계.
지금부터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 국민의힘 선거대책본부 원내지도부 연석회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먼저 권영세 선거대책본부장께서 말씀하시겠습니다.
예. 그 최근 믿기 힘든 연쇄 사망 사건의 국민적 의혹과 분노가 크게 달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명령으로 간접 살인을 방조하는 극악무도한 문재인 정권을 심판할 날이 아직도 오십오 일이나 남았다는 것이 한탄스러울 지경입니다. 어제 전국 시도당 위원장 회의를 해보니 전국 각지에서 대장동 게이트로 시작된 무고한, 무고한 죽음들에 대해서 이재명 후보는 즉각 사과하고 후보직에서 물러나야 한다는 국민 여론이 들불처럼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이재명의 데스노트가 있는 것이 아닌가 할 정도로 어제도 또 이재명 후보 관련 무고한 공익제보자의 생명이, 생명을 앗아갔습니다. 고인이 된 유한기 전 본부장과 김문기 전 처장에 이어서 세 번째로 이재명 후보의 변호사비 대납을 폭로한 이병철 변호사가 모텔에서 싸늘한 주검으로 발견됐습니다.
이병철 씨가 모텔에서 싸늘한 주검으로 발견됐습니다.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절대로, 절대로 자살할 생각이 없다, 자기 아들, 딸 시집장가 가는 거 보겠다 하고 했던 고인이 왜 대장동 게이트에서 출발한 죽음의 열차를 탑승했는지 국민들은 강한 의심을 떨칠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믿기 어려운 죽음의 팬데믹 앞에서 이재명 후보와 민주당은 대납 녹취 조작 의혹의 당사자라고 조롱하면서 어쨌든 명복을 빈다고 가증스럽게 고인을 또 한 번 농락했습니다. 민주당의 압박을 받는 과정에서 벌어진 일이라는 유족들의 피눈물 나는 통곡도 외면한 채 고인과 유족들을 두 번 죽이고 있는 것입니다. 대장동 특검 반드시 실현되어 진실이 낱낱이 밝혀져야 할 것입니다. 우리 당은 의문사 진상규명회를 말씀하신 대로, 말씀드린 대로 설치해서 끝까지 진실을 추적하겠습니다. 최근 대장동 게이트의 문을 죽음의 빗장으로 막는 것도 모자라서 민주당과 일부 언론이 김대업식 비열한 정치 공작을 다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그 이재명 후보와 이 대장동 게이트가 연관이 돼 있다라는 강한 의심을 주는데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우리 국민의힘이 비열하고 저급한 문재명 정부 시즌 투 탄생을 막고 반드시 윤석열 정부를 세워야 할 가장 큰 이유라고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으로 김기현 원내대표께서 말씀하시겠습니다.
이재명 후보, 이재명 후보와 직간접적으로 연관된 이들이 한 달여 사이에 세 명이나 사망했습니다. 가히 연쇄 간접 살인 사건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영화 아수라를 본 국민이라면 어느 쪽이 영화고 어느 쪽이 현실인지 분간할 수 없을 정도로 그야말로 소름 끼치는 공포감을 느낄 것입니다. 어제 사망 소식이 알려진 이재명 변호사비 대납 의혹 최초 제보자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절대로 자살할 생각이 없다는 글을 남기기도 했고, 해당 의혹 폭로 이후에 민주당과 이재명 후보 진영의 고소고발 압박을 받았다는 증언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와 민주당은 어떻게든 거리를 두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지만 다수의 국민들은 왜 유독 이재명 후보 주변에서 죽음의 행렬이 이어지고 있는지 의구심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생면부지의 남이라도 죽으면 그 사망 소식을 들을 때 놀라고 안타까워하는 것이 우리 인지상정입니다. 그런데 이재명 후보는 자신이 정치적, 도의적 책임을 져야 할 사망에 대하여 어제 고인에 대하여 어쨌든 명복을 빈다는 말을 했습니다. 유한기 전 본부장의 죽음 앞에서 이재명 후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쨌든 뭐 명복을 빈다. 그대로 복사해 놓은 수준입니다. 고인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는커녕 눈꽃만큼의 안타까움이나 진심도 느껴지지 않습니다. 인간으로서의 기본적 도의적 관념조차 느껴지지 않습니다. 더구나 민주당 선대위는 김만배 변호인의 법정 진술, 이재명이 지시한 방침에 대한 언론 보도에 보도 지침을 내리고 선관위 등에 제소하겠다고 언론을 협박했던 것처럼 이번에도 돌아가신 이모 고인에 대하여 대납 녹취 조작 의혹의 당사자라고 칭하면서 언론에 또 보도 지침을 내렸습니다. 공익 제보의 진위가 아직 밝혀지지 않은 상태에서 공익 제보자에게 조작 운운하는 것은 고인에 대한 심각한 모욕이, 모욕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제이 차 가해 행위입니다. 공익 제보 사건에서도 내로남불을 하는 민주당의 악의적, 악의적 행태에 강한 유감을 표합니다. 연쇄 사망 사건에 감춰진 거대한 진실을 밝히는 길은 단 하나, 조속히 특검을 출범시키는 것입니다. 어제 야당 의원들의 면담 요구에도 불구하고 대검찰청과 김오수 총장은 문을 걸어 잠그고 꽁꽁 숨어서 밀실에서 박혀 있었습니다. 그런 검찰총장과 지금의 검찰은 범죄, 범인 은닉, 직무유기죄로 법의 심판을 받아야 마땅합니다. 더 이상 검찰, 경찰 모두 믿을 수 없습니다. 빨리 특검법 처리하십시오. 이게 바로 국민들의 지엄한 명령입니다. 민주당은 도대체 얼마나 더 많은 희생자를 내어야 특검법을 처리할 것입니까? 법안은 이미 나와 있고 민주당이 협조만 하면 오늘 중으로 처리가 가능합니다.
대장동 개발 비리 의혹, 변호사비 대납 의혹, 또 얼토당토 않지만 민주당이 주장하는 부산저축은행 부실수사 의혹 좋습니다. 다 올려놓고 한 점 의혹도 없이 특검에 의해 진실을 밝히도록 합시다. 민주당이 가짜 특검을 주장하는 것을 포기하고 국민들의 뜻에 따라 진짜 특검법을 받아들이게 될 때 비로소 진실이 밝혀질 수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명심하기 바랍니다. 민주당이 특검법을 거부할수록 이재명이 범인이라고 하는 국민들의 분노만 더 확산될 뿐인 것임을 경고합니다. 북한의 거듭되는 미사일 도발과 진짜 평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북한이 올해 들어 두 번째 미사일 발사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지난 십일 일에 발사한 극초음속 미사일은 발사 후 일 분 내에 서울 상공에 도달할 만큼 사거리, 속도, 기동력 등 모든 면에서 기술이 진전되었다는 것이 다수 전문가들의 공통된 평가입니다. 그런데도 우리 군 당국은 북한의 탄도미사일에 대해서 미상발사체 운운하더니 성능 기술이 과장됐다며 평가절하하기까지 했습니다. 비상태세를 갖춰도 부족할 판에 도발을 도라, 도발이라고도 부르지 못하여 왔던 우리 군이 도리어 북한 편을 들어서 북한의 위협을 감추어주는 꼴입니다. 한심하기 짝이 없습니다. 더 기가 막힌 것은 문재인 대통령의 발언입니다. 문 대통령은 대선을 앞둔 시기에 북한이 연속해서 미사일 시험 발사를 한 것에 대해 우려가 된다. 앞으로 더는 남북 관계가 긴장되지 않고 국민이 불안해, 불안하지 않도록 각 부처에 필요한 조치를 강구하라고 했다고 합니다. 이게 군 통수권자로서 할 말입니까? 북한의 무력 도발을 강력 규탄하고 안보 태세 강화를 주문해야 되는 것이 상식 아닙니까? 아니, 대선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사람이 문제라고 하더니 문재인 대통령과 그 민주당에게는 국민의 생명보다도 선거 걱정이 먼저인 모양입니다. 북한의 계속되는 도발 앞에서도 종전선언만 앵무새처럼 반복하는 그 진짜 속내가 도대체 무엇입니까? 어떻게든 북한 심기 경호에만 급급한 문재인 대통령의 모습은 지난 오 년 내내 그래왔듯이 또다시 국민에게 절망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가짜 평화로는 우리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킬 수 없습니다. 우리 국민의힘과 윤석열 후보는 북한의 무력 도발 앞에서 결코 북한의 눈치를 보지 않겠습니다. 굳건한 한미동맹을 바탕으로 한 국제연대를 통해 안보 위협에 사전적으로 대응하고 대북 사전 억지력을 강화해서 진짜 평화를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나약한 굴종 외교로는 북한과 중국의 눈치만 보는 그런 가짜 평화쇼만 할 뿐이고 그것으로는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킬 수가 없습니다. 당당한 힘을 바탕으로 한 주권적 외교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정권 교체야말로 윤석열 후보의 당선이야말로 바로 진짜 평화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으로 원희룡 정책본부장께서 말씀하시겠습니다. 예, 윤, 예, 다음 윤재옥 부본부장, 부본부장께서 말씀하시겠습니다.
선거대책본부 개편 이후에 중앙당의 대선 활동이 안정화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어제 선대본부장 주재로 시도당 위원장 연석회의를 개최하여 선거전 준비태세를 점검을 했습니다. 상황실은 어, 지방조직이 효율적으로 선거운동할 수 있도록 지원을 최대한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특정 단체들이 이달 말에 우리 당 후보의 배우자를 허위 사실로 비방하는 현수막을 전국에 조직적으로 게시할 계획이라는 신고를 받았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어제 이 같은 행위가 공직선거법 위반이라고 유권 해석을 한 데 이어 해당 단체의 공직선거법 준수를 촉구할 예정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법적인 현수막을 게시를 강행할 경우 우리 당은 민형사상 책임을 철저하고 엄중하게 물을 것입니다. 각 지역 선관위와 자치단체도 게시 즉시 제거를 통해 공명한 선거 분위기 조성에 앞장서 주실 것을 당부를 드립니다. 비록 극소수이지만 일부 언론이 특정 정당이나 정파의 이익을 대변하는 매우 편파적이고 불공정한 선거보도 행태를 보이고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더 이상 방치해서는 안 된다는 국민적 목소리가 매우 높습니다. 이에 국민의힘 선거대책본부에서는 어, 선거 관련 보도는 더욱 공정한 자세로 객관적 진실만을 보도해 주실 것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앞으로 일부 언론의 불공정한 보도에 대해서는 그 사례를 수시로 국민 여러분께 보고드리고 잘못된 보도를 바로잡기 위한 활동을 적극적으로 전개할 것을 말씀드립니다.
예, 선거대책본부 회의에 세 분의 청년 보좌역을 모셨습니다. 영화, 드라마 제작 막내로 일한 경험이 있으신 장혜원 청년 보좌역, 프로게이머 출신 스타트업 대표이신 한우성 청년 보좌역, 그리고 오종택 청년본부 이재명 검증단장 참석하셨습니다. 그럼 장혜원 청년 보좌역께서 말씀 청해 듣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청년보좌 장혜원이라고 합니다. 우선 중차대한 자리에 저희 청년들이 목소리 낼 기회를 마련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 대한민국의 평범한 학생으로서 곧 제가 행사할 한 표가 저와 제 동료들 그리고 선배들을 어떤 미래로 데려다 놓을 것인지 만약의 상상을 해보려고 합니다. 만약입니다. 만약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면 어떨까요? 첫째, 책임도 원칙도 없는 재정 지출이 파다한 나라입니다. 아마 아침마다 머리카락이 한 뭉텅이씩 빠지는 제가 보험 혜택을 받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돈 주면 좋죠. 그런데 그 뒷감당은 누가 합니까? 저희가 해야 됩니다. 이미 국가 채무가 천백조 원대를 돌파하는 것이 시간 문제라고 하는데 나라 빚이 갈수록 더 늘어나서 저를 비롯한 모두의 세부담으로 현실화된다고 생각하면 아찔합니다. 둘째, 야욕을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사람을 지도자로 둔 나라입니다. 최근 저와 제 친구들은 이재명 후보의 친형 강제 입원, 법망을 교묘하게 빠져나갔던 전적들, 대장, 대장동 게이트 및 관계자 사망 사건 등을 보면서 사이코 부동산 개발업자 주단태를 떠올렸습니다. 원하는 걸 얻기 위해 온갖 감언이설과 웃는 얼굴을 하다가도 본인이 불리한 사안에선 돌변해서 미치겠다와 같은 적반하장식 태도를 보이는 이재명 후보가 순간 권모술수에 능한 주단태와 겹쳐 보였던 것은 결코 우연은 아닐 것입니다. 국정 운영에서 얼마나 더 드라마틱한 일들이 횡행할지 심히 우려되는 바입니다. 그저 만약의 상상입니다. 하지만 참 무섭습니다. 청년들은 지금 포스트 코로나의 불확실한 지반 위에 서 있습니다. 저희 그런 불확실함, 불안감을 이용해서 당장이라도 확실함을 선물할 것처럼 구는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된 나라 위험합니다. 그렇다면 다른 상상을 해봅니다. 법치가 제 역할을 하는 상식적인 나라입니다. 저는 그리고 청년들은 단순히 현금을 지원받는 수동적 정책 수혜자로서가 아니라 일 인분의 몫을 제대로 할 수 있는 나라에서 자유하고 싶습니다. 다음 세대와 미래를 진정으로 걱정하는 사람이 대통령이 된 나라를 상상하면서 이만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으로 발언을 하지 않으신 본부장분들 중에서 공개적으로 말씀하실 분께서는 손을 들어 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김재원 본부장님 말씀해 주시죠.
예, 간단하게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지금 그, 어, 이재명 후보 변호사비 대납 의혹을 폭로한 그 이병철 씨의 죽음에 대해서 여러 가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간과하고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 이재명 후보의 변호사비 대납 사건은 본질이 대장동 사건과 관련된 것입니다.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어, 대장동 사건이 단, 당초에 문제가 되기 훨씬 이전에 금융정보분석원 에프아이유에서 어, 대장동의 주범 김만배 씨가 지난 이천이십 년 사월 총선 무렵에 자신의 그 화천대유 계좌에서 수천만 원의 현금을 계속 그 인출해서 수십억 원의 현금을 조성한 혐의로 경찰에 수사 의뢰를 했습니다. 그런데 경찰은 이 사건을 어 그냥 뭉개고 수사를 전혀 하지 않고 있다가 어 대장동 사건이 터지고 나니까 그것을 뭐 부랴부랴 경기 남부경찰청으로 보내서 수사를 하는 시늉을 하고 있습니다만 현재까지 드러난 사실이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이 자금 추적 과정에서 김만배 씨의 돈 백억 원이 쌍방울 주식회사로 넘어간 사실이 드러난 것으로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쌍방울 주식회사를 보니까 쌍방울 주식회사의 사외이사 중에 사외이사 뭐 법률고문 중에 어 이재명 후보자의 선거법 위반 사건 변호를 했던 변호사들이 다수 포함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쌍방울로 넘어간 백억 원과 쌍방울에 있는 사외이사들의 변호, 사외이사들이 이재명 후보자의 변호인으로 활동한 사람과 대, 많이 겹치는 이 사건이 이, 이 사건의 단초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이재명 후보자의 변호인으로 활동했던 이모 변호사가 원래 이재명 후보자가 변호사 선임료로 이억 오천만 원을 줬다고 했는데 사실은 그 돌아가신 우리 어, 이, 이상택 씨가 이병택, 이병철 씨가 이 사람이 많아서 이병철 씨가 어, 녹음을 하게 되죠. 그리고 그 제보를 인, 최모 씨로부터 제보를 받고 그 변호사를 만납니다. 만나서 예, 이태영 변호사를 만나서 어, 변호사비 더 받은 거 있습니까? 그러면서 대강 유도를 하면서 이십억 원의 전환사채를 쌍방울로 전환사채를 받았다라는 것을 시인하는 정도의 그 녹음을 또 하게 되고, 그 변호사 이태영 변호사를 선임했던 최모 씨로부터는 그에 대한 이야기를 제대로 들어서 녹음까지 한 겁니다. 결국에는 이 사건은 단순히 변호사 선임료 대납 사건을 넘어서서 따지고 가면 이게 김만배의 돈 백억 원에서 이쪽으로 흘러가서 이십억 원을 준 것이 아니냐라는 의혹을 계속 제기한 단군 이래 최대 뇌물 사건으로 비화될 수 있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 가장 주도적인 역할을 하던 분이 사망한 겁니다.
이 사건으로, 이 사망으로, 즉 그 이분의 사망으로 누가 가장 혜택을 보고 도움을 받는 겁니까? 그게 바로 이재명 후보자 아닙니까? 지금 세 분의 목숨을 생각해 보면 모두 대장동 사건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유한기 씨, 김문기 씨는 이재명 성남시장의 밑에 있던 유동규 씨, 유동규 씨 밑에 있던 유한기 씨, 유한기 씨 밑에 있던 김문기 씨, 이분들이 대장동 사건의 전모를 가장 확실하게 알고 있는 분입니다. 그런데 유동규 씨는 교도소에 갔죠. 교도소 갈 때 왜, 왜 정진상, 김용, 이 측근 중에 측근인 두 사람이 전화 기록이 드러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통화를 했고, 그 통화한 스마트폰조차 어, 건물 밖으로 던지고, 그것도 또 다른 어, 관계에 있는 사람이 그 스마트폰을 들고 가고, 이 공공칠 작전 같은 이런 일이 왜 있었으며, 그 유동규 씨가 만약에 변심할까 봐 입을 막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닌가 하고 의혹을 제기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나머지 대장동 사건을 가장 잘 알고 있는 둘은 사망했습니다. 그리고 대장동 사건이 뇌물 사건으로 전환할 수 있도록 단서를 제공한 분도 돌아가신 겁니다. 이 대장동 사건의 중심에는 사람의 목숨이 이렇게 계속 희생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이 본질을 좀 알아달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두 번째는 지금 어, 윤석열 후보자의 배우자 김건희 씨가 어, 모 유튜브 매체의 직원 모 씨하고 통화를 여러 번, 뭐 스무 차례 정도 했다고 하죠. 전체 합치면 일곱 시간 정도의 녹취를 지금 엠비씨에서 보도를 하겠다고 예고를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자세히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이 녹음을 한 경위가 이 사람이 어, 기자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취재라고 주장하지만, 기자가 취재를 한다면 어떤 내용을 묻고 그에 대해서 답변을 받아서 인터뷰를 했다면 보도를 하는 것이 기자죠. 그런데 이 사람은 보도를 하지 않았습니다. 듣기로는 김건희, 김건희 씨와 김건희 씨의 모친 이 가족과 오랜 동안 수없이 송사를 벌이고 있는 정모 씨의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해서 도움을 주겠다고 접근을 해서, 그리고 나서 사적인 대화를 이십여 차례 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보도를 하거나 무슨 뭐 기사를 쓰거나 하지 않고 지금까지 가지고 있다가 그것을 제삼의 언론사인 엠비씨에 뭐 돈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는 알 수 없지만 팔아먹은 겁니다. 그리고 엠비씨는 그걸 보도하겠다고 지금 예고를 한 것이죠. 만약에 이것이 어, 뉴스라면 시각을 다퉈서 빨리 보도하는 것이 맞죠. 근데 이분들은 그게 아니에요, 지금. 이것은 명백히 정치 공작이자 또는 몰래 도둑 녹음을 해서 상업적으로 사, 에, 에, 유통시키는 도촬행위에 준하는 그런 범죄행위입니다. 이런 범죄행위에 엠비씨까지 가담을 해서 사실상 우리 당 윤석열 후보를 모욕하려는 이 시도는 바로 후보자 비방죄에 해당될 것이고 선거 개입이자 정치적 중립 위반입니다. 선거, 선관위에서도 이재명 후보자의 형수에 대한 욕설을 전체 처음부터 끝까지 틀지 않으면 후보자 비방죄에 해당된다고 이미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언론사가 알 권리 충족이라는 이름으로 후보자 비방죄를 자행하는 일이 될 것이고, 만약에 자기들이 공정하게 한다면 이재명 후보자의 형수 욕설을 동일 시간 동안 같이 틀어야 됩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법적으로 심각하게 문제 제기를 해야 하고, 우리, 우리 당에서는 이런 부도덕하고 교활한 정치 공작 행위에 대해서 반드시 응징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추가로 더 마-, 예, 장예찬 청년본부장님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전 짧게 하겠습니다. 오징어 게임에 명대사가 있습니다. 제발 그만해, 나 무서워, 이러다 다 죽어. 이 말을 이재명 후보에게 돌려드리고 싶습니다. 제발 특검해, 국민들 무서워, 이러다 다 죽어. 지금 온라인에 보면 무섭다는 글들이 넘쳐납니다. 저희 청년들도 이재명 후보를 앞장서서 비판하는데 솔직히 무섭습니다. 목숨 걸고 선거운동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대장동과 변호사비, 대납 몸통은 따로 있는데 억울하게 돌아가신 고인들과 유족분들께 진심 어린 추모의 마음을 전합니다. 고인들의 억울함을 푸는 길은 특검밖에 없습니다. 제발 특검해, 국민들 무서워, 이러다 다 죽어. 이 절절한 외침을 이재명 후보가 비겁하게 외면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예, 추가로 더 말씀하실 분 계십니까? 예. 그럼 다음, 예, 다음 현안 논의부터는 비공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언론인 여러분들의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절절한 외침을 이재명 후보가 비겁하게 외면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예, 추가로 더 말씀하실 분 계십니까? 예. 그럼 다음, 예, 다음.